지야! 출출할 때는 제주 해녀가 잡은 100% 자연산 뿔소라가 들어간 뿔소라면이지. 이게 원래 제주도에서 이제 오프라인으로만 판매하던 그런 라면이었는데 이제 드디어 이제 온라인에서도 판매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이제 온라인으로 구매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그동안 제주 기념품으로도 많이 구매를 해왔던 라면인데요. 이제 그냥 네이버에 뿔소라면만 치면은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게 기존 컵라면들 대비해서 후레이크가 되게 풍부하게 들어가 있을 뿐만 아니라 진짜 100% 뿔소라, 자연산 뿔소라가 들어가기 때문에 와, 진짜 끝내줘요. 짜잔! 제주 바다의 풍미를 그대로 담고 있는 뿔소라면. 안에 내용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에는 일단 이렇게 분말 스프가 들어가 있고요. <gasps> 보세요. 이 후레이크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거 지금 보이시나요? 보면은 이 뿔소라가 동결건조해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디 보자. 이 뿔소라를 그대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짜잔, 뿔소라. 진짜 먹으면 완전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이제 바로 먹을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뿔소라가 지금 이렇게. 아, 너무 좋다. 요 분말 스프 넣고 뜨거운 물 부어서 4분만 기다려주면 끝이에요. 뜨거운 물 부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뿅. 짜잔. 기다림의 시간은 길었습니다. 안에 완전 토핑 풍부한 것 좀 보세요. Oh my god. 뿔소라가 이 한 컵에 대략 50g 정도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와우, 이게 지금 향부터가 장난 아니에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뿔소라면. 일단 와, 보세요, 뿔소라. 완전 쫀득함부터가 살아있어요. 지금 향부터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진짜 맛있다. 아, 국물도 너무 맛있어요, 진짜. 밥 말아 먹으면 딱 좋은 라면? 와, 진짜 밥 생각난다. 지금 밥이 없어요. 밥을 미리 해놓을걸. 와, 국물 맛도 장난 아니고. 일단 후레이크부터가 풍부하잖아요. 그리고 뿔소라도 은근 많이 들어있어. 이건 뿔소라가 아니잖아. 제가 좋아하는 뺑그리. 진짜 감칠맛이 쩔어요. 아, 이거 해장라면으로도 진짜 너무 좋다. 진짜 출출할 때 먹기에 딱이에요. 한 번 먹으면 계속 생각나는 맛? 진짜 맛있는 해물라면 찾으신다면 이 제주 뿔소라면 드셔보세요. 원래는 제주도에서밖에 못 샀는데 이제는 편하게 온라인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제주 뿔소라면 최고!